아는 언니가 태어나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본 귀신이 있다고 하는데 술자리에서 듣고 술이 확 깨더라고요. 그 언니는 양재동에 있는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그 회사는 십 층이 넘고 꽤 큰 건물에 있대요. 큰 길 하나를 건너면 큰 산이 있는 건물에 두 층을 세를 내서 쓰고 있답니다. 소문으론 전에 묘지였던 자리에 건물을 세워서 그런지 그 건물이 음기가 세다는 말을 사람들이 자주 했다고 합니다. 그 회사는 일이 별로 많지 않아 주말에 나오는 사람이 거의 없대요. 그런데 매일 주말마다 한 명씩 돌아가며 당직을 세워서 언니가 불만이 많았어요. 한 번은 일요일에 언니가 당직을 서게 돼서 빈 사무실을 지키며 컴퓨터를 하던 중 다섯 시쯤 배가 아파 화장실에 갔대요. 그때 언니가 생리 중이었는데 생리대를 따로 들고 가기 귀찮아서 생리대가 들어있는 핸드백을 통째로 들고 화장실로 갔대요. 매일 사람들이 시끌벅적하던 곳이 너무 조용하니까 복도를 걸어가면서도 겁도 좀 나고 하더랍니다. 겨울이라 다섯 시인데도 컴컴하고 나가서 보니 옆 사무실에 남자 한 명 빼곤 아무도 출근을 안 했대요. 약간 음산한 기분으로 화장실에 들어가 세 칸 모두 빈 걸 확인하고 그중 가운데 칸에 들어가 핸드백은 문 위쪽에 붙은 고리에 걸어두고 볼일을 보며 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었대요. 그런데 거의 모든 회사 화장실이 그렇듯이 화장실 입구 문은 꽤 묵직한 쇠문이어서 한번 여닫을 때 소리가 들리잖아요. 들어올 때도 아무도 없었고 누가 들어오는 소리도 안 나서 맘 놓고 게임을 하는데 난데없이 언니 칸 문 아래로 하얗고 예쁜 손 하나가 쑥 들어오더랍니다. 언니는 깜짝 놀라 소리를 지르며 그 손을 보니 그냥 평범한 여자 손이 바닥을 더듬거리고 훑으며 뭔가를 찾고 있더래요. 당황은 했지만 처음 몇 초간은 누가 뭘 떨어뜨려서 손을 집어 넣었나 보다 생각했대요. 한숨 돌린 언니가
여기 사람 있어요.
하고 소리를 내려는데 뭔가 이상하더랍니다. 화장실 안으로 누가 들어오는 소리가 나지도 않았고 또 아무 말도 없이 손이 점점 깊이 들어오는데 한겨울이라 화장실이 굉장히 추웠는데 그 손은 팔꿈치까지 그냥 맨팔이더래요. 그리고 무엇보다 손의 각도가 좀 이상하더래요. 보통 사람이 꿇어 앉아서 손을 화장실 문 아래로 들이밀면 손목은 좀 꺾여서 팔이 위로 가야 하잖아요. 그 손은 마치 바닥에 누워서 손을 집어넣은 것처럼 팔뚝이 바닥에 붙어 있더래요. 그리고 그 각도에서 팔이 양옆으로만 휘젓는 게 아니라 앞뒤로도 들어왔다 나갔다 하더래요.
만약에 누군가가 화장실 바닥에 누워서 팔을 집어넣었다 하더라도 도저히 나을 수 없는 각도와 움직임이었다고 합니다. 이게 사람 팔이 아니라고 판단한 언니는 너무 무서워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발을 양쪽 벽에 올려붙이고 그 손을 보고 있었는데 좀 있다가 한 삼십 센티미터 옆으로 손이 하나가 더 들어오더래요. 손 크기나 모양은 비슷한데 아까 들어온 손하고 똑같은 왼손이더래요. 두 손이 양, 옆, 앞뒤로 더듬더듬 하다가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서로 궁합이 잘 안 맞는 게 두 사람의 팔 같더래요. 그중 한 팔은 거의 어깨까지 다 들어와서 저쪽 뒤에 있는 쓰레기통까지 손이 닿더래요. 그 경악스러운 공포의 순간에도 언니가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한 건 그 손들이 전혀 들어올려지지 않고 바닥만 샅샅이 더듬더듬 훑더랍니다. 언니는 그 와중에 두 다리와 팔은 양쪽 벽에 붙이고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고 있었고요. 그 소리를 들었는지 옆 사무실 남자가 무슨 일이냐고 큰 소리로 물으며 화장실 문을 열고 뛰어들어오더랍니다. 그런데 그 순간 바닥에 손들이 눈 깜짝할 사이에 싹 밖으로 빠져나가더니 그 일 초도 안 되는 사이에 문 위쪽에 걸어놓은 핸드백이 움직이길래 언니가 눈을 들어보니 문 위로 손이 들어와 핸드백 끈을 들어 바닥에 떨어뜨리고 사라졌대요. 뛰어들어온 남자는 핸드백 떨어지는 소리를 들은 것 외에는 아무것도 못 봤다고 하고 언니는 정신없이 소리를 질러서 목이 완전히 쉬고 그 자리에서 오바이트를 해버렸대요. 그날 있었던 일로 한동안 그 건물이 떠들썩했고 반년 이상 지난 지금까지도 그 언니는 화장실에 관한 모든 게 무서워서 항상 발을 바닥에서 좀 띄어놓고 볼일을 보는 버릇이 생겼대요. 화장실도 한층 아래 화장실을 쓰고요. 언니는 아직도 그 손들이 잊혀지지 않는다며 진짜 본 게 맞다고 우리한테 강조를 하더라고요.